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나이바샤에 왔어요. 저와 함께 나이바샤 강과 그리고 섬을 둘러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같이 가실게요. 여러분 보이세요? 저기 강 위에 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강 위에 집이 있는 게 아니라 물이 지금 많아져서 강이 이 안에 물이 이만큼 찬 거예요. 야, 오늘의 캡틴 조세팟 조, Jambo, habari. 저도 들어가서 앉겠습니다. 저희가 일본 사람인 줄 알고 사요나라 하네요. <laughs> 와, 진짜 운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아름답죠? 저도 지금 감동 먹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나무가 부러져서 이렇게, 오, 저 위에 새 보이세요? 우와, 하마가 있다고 하는데 I cannot see. Where? 아, 저기, 저기, 저기 있네요. 아, 하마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마가 좀 위험해서 가까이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린 조금 멀리 피해 가겠습니다. 이곳이 보트 사무실이었대요. 근데 음, 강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바람에 안내실을 저쪽으로 옮긴 상황이네요. 여기 봐요. 주차장도 이쪽으로 있다고 <laughs> 나오는데 지금 물이 꽉 차가지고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아니고요. 사무실도 쓸 수가 없습니다. 어, 새들이 많아요. 여기 새. 와, 어, 이 무슨 새지? 죄송합니다. 새 이름을 몰라서. 지금 물 위로 유유히 가는 저 새 이름은 코모랑. 아, 오, 아, 바람이 선선하니 우리나라 가을? 그런 느낌? 너무 좋아요. 너무 상쾌하고, 어, 정말 좋습니다. 와, 와, 여기 새. 새 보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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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날아간다. 여기 cormorants 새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보트가 가까이 오는데도 도망가지도 않고, 어, 이렇게 흔들리니, 어, 네, 코모란스라는 새입니다. 아, 정말 색깔이 멋있진 않아도요, 생김새가 예쁘게 생겼어요. 어, 저기 코가 나와 있는 게 하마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헉, 여기 무리들이 잔뜩 있네요. 근데 위험할 텐데 우리 이분이 겁도 없이 가까이서 보여주고 싶어서 <laughs> 가까이 오고 얘네들이 막 달려오면 어떡하지? 물속에서 오 분에서 육 분 들어가 있을 수 있고요. 낮에는 이렇게 물속에 살고 밤이 되면 뭍으로 올라온대요. 오, 오, 낚아채서 갔어요. 크레센트 아일랜드가 사실 섬이 아니라, 어, 무치예요. 반달처럼 이 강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크레센트 아일랜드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하자면 여기 육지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데 강으로 이렇게 쑥 들어와서 섬처럼 불리고 있는 거죠. 아, 원숭이가 지금 저 위에 올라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쪽 가지 끝에도 있는데 네, 여기도 있어요. 아, 와, 그리고 저 나무 위에도 많이 있어요. 와, 여기에 원숭이 집인가? 자, 크레센트 아일랜드 왔습니다.